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팥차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육십 대에 다이어트를 해서 한 체중을 십이 킬로그램를 감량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한 십 년 동안 먹던 혈압약도 중단하고 그렇게 한 이 년 동안을 유지를 했거든요. 체중, 줄인 체중을. 근데 유튜브 하면서 운동도 안 하고 몸 관리도 안 하고 유튜브 하면서 음식 만드는 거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먹어가지고 요요가 왔습니다. 십이 킬로그램 뺐는 중에서 육 킬로그램가 다시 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근데 이 팥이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하네요. 뭐 팥에는 식이섬유랑 무기질이 풍부해가지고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칼륨 성분도 풍부해서 이뇨작용에도 아주 좋고, 그래서 다이어트에 활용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. 저도 이번에 이 팥물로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팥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팥을 먼저 씻겠습니다. 이 팥은 조금 알차네요. 위에 뜨는 게 별로 없네. 위에 뜨는 게 있으면 버리고요. 뜨는 게 별로 없습니다. 이거는 혹시 돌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렇게 한번 쓸어보겠습니다. 돌은 없습니다. 일단 깨끗이 씻었습니다. 제가 전에는 이 팥이 좀 아리한 맛이 있고 또 많은 분들이 팥에 좀 독성이 좀 있다고 해서 저는 이거를 팥을 한번 삶아서 물을 버리고 했는데, 또, 또 다른 한의사분이 이거를 독성이 없다, 삶아서 첫 번째 물을 버리면 이 팥에 있는 안토시안이 다 빠져나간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또 어떤 다른 한의사분은 이 아리한 맛을 빼기 위해서 한번 데쳐서 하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끓는 물에 한번 데치기만 하겠습니다. 팔팔 끓이지 않고. 그러면 아리한 맛이 좀 없어서 먹기가 좋을 것 같아요. 네, 물이 끓습니다. 끓는 물에 한번 데쳐내겠습니다. 네, 데쳐내면은 좀 아리한 맛이 빠져서 조금 구수하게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. 끓기 직전에 이 정도만 데치겠습니다. 자, 볶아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십오 분 정도 볶아줍니다. 약중불에서 한 십오 분 동안 볶았습니다. 볶았더니 색깔이 이렇게 변했습니다. 한 십오 분 정도 볶아주면 되겠습니다. 좀 마른 팬에 볶아야 됩니다. 기름 두르지 말고 마른 팬에 볶아야 됩니다. 이 정도로 볶아주면 되겠습니다. 보이시죠? 빨간색이 동그랗게 됐습니다. 볶았습니다. 네, 이제 제가 이 주전자에 물을 이 점 오 리터 넣었거든요. 볶은 팥을 오십 그램, 오십 그램 넣겠습니다. 여기 넣고요. 이 점 오 리터인데 끓이면은 한 오백 밀리리터가 줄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물 이 점 오 리터에 볶은 팥을 오십 그램 넣어서 이렇게 불을 켜고 끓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해서 한 사십 분 정도 끓여주면 되겠습니다. 네, 물을 끓이겠습니다. 네, 팥차를 끓기 시작해서, 끓기 시작해서 약불로 해서 사십 분 끓였습니다. 아주 진한 색이 나왔습니다. 보이시죠? 네, 이제 불을 끄고 팥이 조금 우러나게 한 십 분 정도 뜸을 들이겠습니다. 그 팥물은 좀 변질이 잘 된다고 해요. 그래서 너무 많이 하시지 말고 하루 이틀 먹을 거를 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팥은 다용도로 쓰입니다. 버리지 말고 냉동실 넣어놨다가 떡할 때 넣어도 되고요. 밥할 때 넣어도 되고요. 네, 여러분 오늘은 팥차를 한번 끓여봤습니다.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체질에 맞는 사람이 있고 또 체질에 안 맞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. 저는 좀 열체질이라서 팥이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다이어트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